안녕하십니까, 조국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2019년 조국 사태에 대해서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대립되는 생각을 가지고 싸우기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진보는 진보대로, 보수는 보수대로 자기의 생각만이 옳다, 내가 알고 있는 진실만이 옳다라고 논쟁하고 격한 싸움도 벌인다고 들었습니다. 그 뒤로 친구 관계가 재편성됐다는 말도 들었습니다. 제가 바라는 것은 당시 사태에 대해서 다른 시각들이 있었고 실제 다른 경험, 다른 증언이 있었으면 알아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입니다. 이번 다큐멘터리를 저는 우리 사회에서 보수라고 하시는 분들, 윤석열 당선자를 찍은 분들이 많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걸 통해서 당시의 진실이 온전히 복구되기를 원합니다. 수사, 기소, 재판을 통해서 확인되었다고 하는 그 진실 외에 그런 법률적 진실 뒤에 가려져 있고 숨겨져 있었던, 더 나아가 왜곡되어 있었던 다른 그 진실, 그것들이 복구되고 그 속에서 온전한 진실이 만들어지지 않을까. 그래서 그 온전한 진실이 우리나라에 알려지기를 간곡히 소망하고 있습니다.